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신 주식 공부하고 분석해서 쉽게 알려드리는 주공입니다. 신라호텔, 호텔신라 가져왔는데요. 호텔신라 이렇게 이제 주가 계속 하락하고 있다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돌아서기 위해서 이렇게 이평선을 모으는 모습을 보여주고 크게 상승을 해서 지금 다시 정배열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조정이 나왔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기업에 문제가 있으면 주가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급락합니다. 이렇게 크게 급락을 하기 때문에 절대 회사 문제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최근에 시장이 조금 왔다 갔다 조정을 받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신라호텔, 호텔신라 앞으로 2분기 실적이 남아있는데요. 7월, 8월 중에 남아있어요. 그래서 실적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그 이야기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GSPNL이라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결국 외국인 관광객이 얼마나 많이 오냐에 따라서 호텔 사업의 수익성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거든요. 그리고 신라호텔은 면세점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라호텔이 이렇게 주가가 계속 안 좋았던 이유는 관광객도 오지도 않고 그러면 면세점도 같이 안 되겠죠. 그래서 양쪽으로 다 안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다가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정말 중요하고요. 외국인이 늘어나고 있다. 한국을 찾는 외국인이 늘어나고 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이게 호텔이나 관광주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데이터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뭐냐면 일단 호텔 신라가 좋으려면은 외국인이 단순히 많이 오는 것도 좋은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 손실을 견디지 못하고 호텔이 많이 없어지고 있었어요. 객실도 줄어들고 호텔도 줄어들고 서울의 호텔 수도 줄어들고 그랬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공급은 줄고 있는데 최근에 관광객이 엄청 늘어났습니다. 여기 보시면 숙박시설 건축 추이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외국인 관광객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900만이 넘어섰다. 방한 외래객 수 및 관광 수입 이런 걸 보시면 24년부터 다시 25년 크게 반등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정부가 이제 중국 단체 관광객 이걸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정부가 중국 친화적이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사실 중국인 관광객이 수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고객들이고요. 그리고 단순히 중국인 관광객이 와가지고 호텔이나 이런 데만 묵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돈을 쓰고 식당도 가고 하기 때문에 그 중국인 관광객이 오냐 안 오냐에 따라서 한국의 민생경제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무비자 상시화 검토 중이고, 이렇게 되면은 중국인들이 더 찾아오기 쉽겠죠. 그리고 중국도 한국의 컨텐츠, 한국의 뭐 여행 이런 한국에 관련된 모든 것을 금지하는 한한령을 했다가 지금 한한령을 없앴습니다. 그래서 중국인 관광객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롯데관광개발이라는 기업도 중국인들 대상으로 이제 카지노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롯데관광개발의 주가가 오른 이유도 그것입니다. 그리고 신라호텔이 힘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단 제주도, 그러니까 중국인 관광객이 우리나라 관광사업에 산업에 굉장히 중요한데 중국인 관광객은 제주도 자주 가거든요. 그런데 호텔 신라의 이제 제주 호텔 영업 실적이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인 관광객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폭삭 속았수다, 이걸로 인해서 제주도를 찾는 사람도 정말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호텔, 그러니까 관광 사업을 하는 호텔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잖아요. 그 기업들 중에서 어느 기업을 고를 거냐를 봐야 되는 것이죠. 제가 GSPNL을 알려드렸던 이유는 GSPNL은 생각보다 실적을 잘 내고 있는데 너무 쌉니다. 그런데 신라호텔은 실적이 앞으로 크게 적자에서 흑자로 크게 올라가고, 그리고 원래 잘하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서울에 호텔에, 그러니까 관광객이 오면은 사실 서울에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호텔을 많이 들고 있는 기업, 그리고 3, 4성급, 너무 비싼 하이엔드 이제 5성급 말고 3, 4성급 비중이 높고, 그리고 파이프라인 확장 계획, 이게 뭐냐면 이제 새로운 호텔을 지을 수 있냐. 왜냐, 관광객은 늘어나는데 지금 호텔 수랑 객실 수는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이 관광객들을 다 받을 수 있는 새로운 호텔을 개장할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가 이 중요한 조건입니다. 그런데 신라호텔이 서울에 있고 서울에 있고 서울에 있고, 그래서 서울에 호텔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번에 강릉과 세종에 또 새로운 호텔을 열고 있고요. 그리고 3, 4성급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라호텔이 관광산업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신라호텔은 호텔과 레저 사업으로 20% 정도 수익을 내는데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뭐냐면 TR, 이게 뭐냐면 면세점입니다. 면세점. 그래서 호텔 신라의 면세점 사업부, 호텔신라의 면세점 사업부의 실적도 크게 증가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호텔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듀티프리 면세점, 그 신라호텔의 면세점을 이용하는 관광객들이 늘어나면서 신라호텔이 면세점 이거 꽉 잡고 있으니까 여기서 실적이 더 개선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라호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매수 타점 잡아야겠죠. 매수 타점을 잘 잡아서 나중에 고점에서 매도 잘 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신라호텔에서 이제 앞으로 2분기 실적을 앞두고 있으니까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의 주가 상승이 크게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 위주로 제가 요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신라호텔 실적 정말 기대됩니다. 그래서 저점, 여러분들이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그리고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타점 챙겨드리겠습니다. 제가 뭔데 타점을 챙겨드릴 수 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7월 10일 오늘 영상을 찍는 날 기준으로 제가 가져왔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전에 매일주식TV라는 채널을 운영하다가 다른 분이랑 같이 운영을 하게 되면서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제 컨셉에 맞는 주식 공부라는 주공 컨셉에 맞는 새로운 채널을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전에 이전 채널에서 열심히 가져왔던 종목들의 수익률이 이 정도나 됩니다. 이 수익률은 영상을 찍고 그 다음날 매입한 단가를 기준으로 수익률이 계산이 되고요. 그 중에서 이오테크닉스 제가 열심히 가져왔던 종목의 수익이 가장 높은 상황입니다. 제가 정말 좋은 종목들 가져오는 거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실 수 있으시죠? 그런데 여러분, 좋은 종목 가져오는 건 알겠는데 매수 매도 타점 잘 잡을 수 있냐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D&D 파마텍이라는 종목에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기가 막히게 잡았거든요. 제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D&D 파마텍 제가 6월 12일 날 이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파란 색깔 봉에서 매수를 하셨겠죠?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6월 20일 보이시죠? 6월 20일 날 정확하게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그러니까 매수 타점에서 정확히 고점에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이날 다시 매수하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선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 더 빠르게 안전한 가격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받으시고 싶으시다면 문자를 꼭 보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더 안전한 가격에 더 큰 수익을 위해서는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 채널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 매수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 구독자님들한테 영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자료도 준비하고 편집도 해야 돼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분홍 색깔 선 보이시나요? 이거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렸던, 문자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보내드렸던 날입니다. 이 검정 색깔 매도 신호는 항상 문자와 영상 같이 보내드리고요. 분홍 색깔 세로선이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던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은 영상으로 알려드린 매수 매도는 10만원에 사시라고 하고 15만원에 팔아서 50% 수익이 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50% 수익, 적은 수익은 아니지만 단순히 여러분들께 50% 수익만 안겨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제 채널 응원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한테 저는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분홍색깔 세로선을 보시면 이때 5만원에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매도는 똑같이 15만원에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5만원에서 15만원, 3배 수익이 발생했죠. 그래서 50배도 적진 않지만은 저는 여러분들께 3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3배 수익, 더 큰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제 채널 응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3배 수익 나는 매수매도 타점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리면 늦고 수익이 조금밖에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문자 보내주시고 종목명도 함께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잘 잡은 게 있거든요. 파마리서치, 제가 6월 16일 날 분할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분할이 취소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분할한다고 했는데, 근데 분할한다고 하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때 아, 이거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다. 여러분 여기서 무조건 사야 됩니다. 왜냐면은 파마리서치는 40%의 이익률을 내는 아주 좋은 기업인데 이만큼 떨어지는 건 이건 억까다. 그러니까 꼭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30% 수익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정확하게 저점 잡아드렸죠. 그리고 제가 매도도 잡아드렸어요. 제가 며칠 전에 매도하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제가 6월 19일 날 매도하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문자로는 먼저 이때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런데 이 종목의 변동성을 보고 매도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으로도 찍어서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마이너스 22% 수익, 마이너스 22% 손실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때 제가 매도하라고 말씀을 안 드렸다면은 마이너스 22% 손실이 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고점에서 매도 타점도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신라호텔 2분기 실적이 정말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큰 주가 상승 앞두고 매수를 잘 해야겠죠. 제가 여러분들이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열심히 분석하고 신호가 뜨면은 바로 보내드릴 수 있게 꼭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하신 분들한테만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데 구독 누르시고 이 위에 번호로 무료니까 종목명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지금 투자하고 계시는 종목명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그 종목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해놓고 매수 매도 타점이 뜰 때마다 빠르고 신속하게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서 이제 기업 공부도 하시고 투자 어떻게 하는지 감도 익히시고 그리고 큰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